일 장 사십사 절부터 말씀 보겠습니다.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열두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아멘. 어, 하나님의 말씀하신 일 차 인구조사는 이십 일도 걸리지 않아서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인구조사하라 라고 하는 이 명령은 애굽에서 나온 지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시작이 되었고, 모세는 당일날 즉시 조사를 시작해서 둘째 해 둘째 날 스무 날에 가나안을 향해서 행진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레위 지파를 제외하고 이십 세 이상의 남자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의 집단 인구 조사가 이렇게 빨리 끝날 수 있었던 것은 그날 바로 시작을 할 수 있었고, 비교적 이스라엘 지파들마다 나름대로의 체계가 갖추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노예 집단에서 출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애굽, 어, 출애굽한 다음에 시내산에서 일 년 동안 머무면서 모세와 아론의 지도력 아래에서 조직을 갖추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발하기 전에 분명한 질서를 갖추길 원하셨고 이것을 위한 인구조사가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질서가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보내는 첫 번째 편지에서 이것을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개역 성경에는 무질서라고 하는 말 대신에 어지러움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어지러움이라고 하는 말은 이것저것이 다 뒤섞여서 갈피를 잡을 수 없고 혼란스럽고 제자리에 있지 않아서 지저분하게 되는 것을 어지럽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의 무질서한 모습, 우리 삶의 어지럽고 혼란스럽고 복잡한 상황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많은 은사가 있는 교회였지만 이 은사들이 무질서하게 사용되었습니다. 오히려 이 은사가 잘못 사용되어서 교회가 더 혼란스러웠고 복잡해졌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그렇게 권면을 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절대로 혼돈의 상태를 방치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예수님은 거세게 휘몰아치는 풍랑을 잠재우시고 고요하고 잔잔하게 만드셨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요동치는 감정이나 생각들도 잔잔해지기를 바랍니다. 불안도 걱정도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질서를 잘 보여주는 것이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창조 기사입니다. 하나님은 혼돈하고 공허한 땅 위에 임하셨습니다. 창조 순서의 배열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질서하게 계획 없이 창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먼저 공간을 만드셨습니다. 첫째 날에 빛과 어두움을, 둘째 날에 물과 하늘을, 셋째 날에 비옥한 땅을 만드셨습니다. 이것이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는 공간을 채우셨습니다. 넷째 날에는 낮과 밤을 주관하는 광명체들을, 다섯째 날은 하늘과 바다를 채우는 새와 물고기를 만드십니다. 여섯째 날은 땅의 짐승들과 사람을 만드십니다.
혼돈하고 공허했던 곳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창조로서 질서 있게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창조 질서의 아름다움이 우리 교회에게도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계수된 성도들이 머무를 수 있는 아름다운 공간을 만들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공간이 채워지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들은 하나님처럼 질서의 성향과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만들어가는 세상도 질서가 있습니다. 때로는 인간의 죄악, 탐욕, 어리석음으로 이 질서가 파괴되기도 하고 혼란에 빠지기도 하겠지만 우리 인간은 다시 이 질서를 바로 잡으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기업도, 여러분의 영혼도, 여러분의 마음과 감정도 질서를 찾게 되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위에 이것을 원했습니다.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우리가 오늘 민수기 이 장 이 절까지만 읽었지만 사실은 민수기 이 장 전체에 있는 말씀을 함께 다루겠습니다. 이스라엘 지파가 진영에 머물 때는 어떻게 진을 형성해야 하고 어디에 머물러야 하는지, 그리고 행군할 때는 어떤 모양으로 어떻게 진을 만들어 어떻게 행진해야 하는지 민수기 이 장에서는 매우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 우르르 몰려다녔다면 이제부터 이스라엘 지파들은 군대처럼 질서정연한 모습으로 바뀌게 될 것이고, 이 대열은 앞으로 삼십팔 년간 이스라엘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들도 하나님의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이렇게 질서 있게 행진하는 우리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명령하실 때 레위 지파는 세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 너는 레위 지파 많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중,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레위인은 전쟁을 위한 징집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대신 하나님의 성막을 관리하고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책임 중에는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처음에 성막에 짓고 난 다음에 백성들은 구름이 성막을 덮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칠 일 동안 아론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 위임을 받습니다. 그런데 아론의 장자와 둘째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서 제사를 드리다가 성소 안에서 즉사합니다.
이 사건은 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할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는 큰 충격이었고 큰 사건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깨, 깨닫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 마음대로 섬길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성막 주위에 진을 치고 외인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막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이, 죽일지며. 여기서 외인은 보통 이방 사람들을 말하는데 성막과 관련해서는 레위인을 제외한 다른 모든 사람들을 말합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방인처럼 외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명령은 누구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마라 그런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룩하게 여기라 라고 하는 명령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레위 지파는 성막의 모든 기구들을 관장할 뿐만이 아니라 백성들이 성막에 다가가지 못하도록 보호해야 합니다. 이것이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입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은 진을 칠 때에도 정해지는 위치에 장막을 쳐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레위인이 둘러싸고 회막, 성막을 바라보면서 동서남북으로 각각 세 지파들이 한 부대를 이루어 자리를 잡는 것입니다. 어, 위에 그, 어, 보여주는 그림이 있습니다. 성막이 가운데 있고 레위인들이 그 주변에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동서남북으로 각각의 지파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 것입니다. 이 그림이 보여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뭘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능력과 힘과 지혜와 모두는 그들 중심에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성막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의 독특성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곳에 내가 가까이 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자리를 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가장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모세는 이것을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숭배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을 주기는 하겠다. 가게는 허락해 주겠다. 너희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도착은 하겠다. <clears throat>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이렇게 선포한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 모세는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모세는 하나님이 함께 가지 않으시면 우리는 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과의 동행함이야말로 천하 만민 중에서 세상 사람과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는 길입니다. 이것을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바로 이것이 필요합니다. 저 역시도 이번 성전 이전을 준비하면서 많은 고민과 기도를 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때라고 믿어지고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믿어지고 그래서 말씀에 따라서 힘과 능력을 우리가 계수했고 우리는 힘을 모아서 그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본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놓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말씀 앞에 겸손히 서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어떤 일을 이루어낼 수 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다 라고 해서 그 일이 하나님이 동행하는 일이 아닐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한 발자국도 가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더 큰 성공과 더 큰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없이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분이십니까? 우리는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빨리 약속의 땅으로 가고 싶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내 마음의 중심에 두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래야지만 천하 만민 중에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거룩하게 구별됨을 받는 것입니다. 성막이 그들의 중심에 위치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삶의 중심이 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라 라고 하고 있다는 명령입니다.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 예배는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나야 합니다. 삶의 모든 것이 예배가 중심이 되어야 하는 것은 절대로 과장이 아닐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도 예배가 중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을 우리가 계속해서 보게 되면 열두 지파의 행군 순서도 나와 있는데 여기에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 세 개의 지파들이 나란히 진행을 하는데 진행 방향은 동쪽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가장 먼저 앞서 가야 하는 지파가 첫째, 둘째, 셋째가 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원래대로라면 장자 르우벤, 둘째 시므온, 셋째 레위가 가장 먼저 동쪽에 위치해야 될 텐데 그 대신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 가장 앞서서 그 행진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는 편성입니다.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는 장자권을 빼앗겼습니다. 그들이 세겜 땅에서 죄와 살육을 벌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넷째였던 유다에게 장자의 명분이 돌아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유다가 허물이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유다는 하나님의 은혜로 변했습니다. 베냐민을 요셉에게 데리고 갈 때 그 목숨을 다해 지키겠다 야곱에게 어, 야곱을 설득하기도 했었고, 베냐민의 음, 베냐민이 은자를 훔쳤다라고 하는 누명을 썼을 때도 자기가 그 죄값을 대신 받겠다고 말했습니다. 유다도 똑같이 죄인에서 출발했지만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을 바꾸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이러한 은혜로 유다는 열두 지파 중에서 동쪽에 위치해 있고 행진할 때도 가장 앞선 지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똑같은 죄인, 똑같은 자리에서 출발합니다. 하지만 결국 앞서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변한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서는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먼저 되고 싶다고 해서 먼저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것이고 우리는 이 은혜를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레위 지파가 그런 지파였습니다. 레위 지파도 시므온처럼 이스라엘 중에 흩어질 것이라고는 저주를 받은 지파였습니다.
그래서 시므온 지파는 야곱의 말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유다 지파 안에 살다가 나중에는 뿔뿔이 흩어져 사라진 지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들의 기업, 그들의 땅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레위 지파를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 축복의 지파로 바꾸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는 그 어떤 것도 핑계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저주받은 지파입니다. 이 말이 누군가에게는 핑계거리가 되어서 그 말대로 사라지더라도 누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으면서 축복의 지파로 바뀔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된 자는 나중되고 나중된 자는 먼저 된다라고 하는 이 말은 누가 먼저 왔느냐의 문제가 절대로 아니라 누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있느냐, 누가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었느냐, 이것이 우리의 행진의 순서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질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야만이 조화롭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하게 강조가 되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질서가 생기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 마음과 삶의 질서가 생기는 것입니다. 난장판 같았던 우리 마음의 복잡함도 질서정연한 아름다움으로 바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는 교회가 하나님의 질서가 있는 교회입니다. 인간의 지혜로는 이 질서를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인간의 명상으로도 질서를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질서를 내 삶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과연 이런 하나님의 질서의 모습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이라고 하는 말로써 광야의 과도기를 마음대로 허비하지 않았습니다. 광야에서도 가나안 땅에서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질서를 만들어갔습니다. 우리 시대의 교회들도 이것이 필요합니다. 교회 안에 하나님의 질서가 사라지면 세상의 시장 바닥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점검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중심에 계시는가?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함이 그 무엇보다 소중한가? 최우선인가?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우리 삶의 전부가 하나님에 대한 예배가 되도록 우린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에 예로 대답할 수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질서를 이뤄갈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